안녕하십니까, 감사스마일입니다. 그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곳은 화재 현장, 지금 원흥지식산업센터 지금 네 곳이 지금 이쪽에 창릉신도시 바로 옆에 캔달스퀘어 이쪽으로 나, 들어오게 되어 있는데요. 제가 가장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광양 프런티어밸리 육 차를 소개해 드리러 방송에 한번 담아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지금 반도 유스퀘어 홍보관 이 층이고요. 제가 그 원흥지식산업센터, 원흥 하이필드, 그 다음에 고양 아크비즈, 그리고 이곳까지 제가 다 경험을 했는데 이쪽에 가장 큰 장점들이 많아요. 지금 여섯 가지 정도의 장점이 있는데 음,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또 너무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버리게 되면 또 이곳을 방문을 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. 뭐 개별적으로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제가 상담 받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앞에 보이시죠? 빅 스케일, 원흥 최대 규모, 규모가 다르다, 급이 다르다. 창릉천과 북한산을 바로 눈앞에 삼 호선 삼송역과 원흥역의 더블 스퀘어, 고양 이케아와 스타필드 켄달스퀘어까지 고양 원흥지구의 시작점. 물론 이게 이제 광고 홍보의 이런 문구가 될 수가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, 땅 규모라든지 그리고 건축 연면적이라든지 원흥지구 네 곳 중에서 가장 크고요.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주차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가 호수, 총 호실이 사백오십이 호실이 입점하게 되어 있는데 주차 규모는 사백오십이 호실보다 조금 더 크게 한 사백육십에서 사백칠십 대 정도, 숨어있는 주차 대수까지 감안한다고 하면 한 오백 대까지 주차가 지금 가능하거든요. 근데 이런 규모가 없습니다. 지금 원흥지식산업센터 내에 이런 규모가 없기 때문에 그런 규모를 한번 보신다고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여기가 지금 드라이브인 제조, 제조형 드라이브 공장들이 이곳에 이 층부터 삼, 사, 오, 육 층이 지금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, 제조형 드라이브인 공장이 뭐 삼성 테크노밸리도 있지만 이곳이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입주하는 그런 곳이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더 좋은 쪽으로 반응이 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져보고요. 그리고 창릉천, 창릉천 방향보다 제가 이제 관심을 두는 거는 삼송지구의 북한산 북뷰가 보이는 곳이 북한산 뷰가 보이지 않는 곳보다 더 비싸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지식산업센터도 북한산 뷰가 보이는 이쪽이 앞으로 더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. 혹시라도 관심 있으시면 감사 스마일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홍보관에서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더 자세한 설명은 다음번 방송에 담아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